단모음 10개 발음 한번 해볼게요.
할까요?
네.
아, 에, 어, 에, 오, 외, 우, 위, 으, 이.
이중모음 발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중모음은 두 개의 모음이 결합되어 만들어진 모음이고요. 이 두 개의 모음을 이어서 빨리 발음하면 그 발음이 나옵니다. 야 발음 한번 해볼게요. 이하고 아가 더해진 이중모음이에요. 이, 아, 이, 아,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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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 이렇게 천천히 발음하시다가 나중에 빨리 발음하게 되면 우리가 보통 쓰는 야 발음이 되죠.
야.
한번 해보세요.
이, 아, 야.
빨리 하셔야죠.
이야, 이야, 이야.
지난번에 저희가 혀의 위치 알려드렸잖아요. 그럼 이하고 아는 낮고 이는 높아. 이, 에, 에, 아 연습했었잖아요. 그러면 어때요? 이하고 아잖아요. 근데 이, 아, 이, 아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이, 아, 이, 아 피치 선상에서 연습을 하셔야 돼요.
이야, 이야,
이야, 이야, 이야, 이야, 이야 이렇게.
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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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
그렇죠. 그래야 발성이 되죠. 한 번 더요.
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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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
입을 조금만 더 벌리셔야 돼.
이야,
이야, 이야, 이야, 이야, 이야, 이야, 이야, 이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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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
옆으로 벌리세요. 야. 어때요? 발음 한번 해보세요. 야구, 야구.
야구, 야구.
그렇죠. 그 다음에 이하고 에 발음을 더한 게 예죠.
예.
발음해보세요. 이, 에.
이, 에, 이에, 이에.
그러니까 피치가 떨어지면 예, 예 이렇게 되잖아요. 이, 에, 이, 에 피치 선상에서 가셔야 돼요.
이에, 이에, 이에.
호흡하시고요.
이에, 이에,
이, 에, 이, 에 빨리 가셔. 빨리 가셔야 돼요. 이, 에, 이, 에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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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 이렇게.
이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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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에.
예, 얘기.
예, 얘기.
그쵸. 그 다음에 이하고 어 발음 두 개 이어서 빨리 해보세요.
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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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어. 어, 여.
방금 됐죠? 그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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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어.
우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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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에.
우에, 우에,
배에다 힘을 좀 주셔야 돼요.
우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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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에.
왜? 펼쳐버리면 안 되죠. 왜?
왜?
웨딩.
웨딩.
그쵸. 이하고 우 발음하면 어떻게 유 발음이 나죠? 많이 쓰는 발음.
이유.
이, 우, 이, 우. 이 모음이나 우 모음은 혀가 위에 있어요. 그쵸? 단모음 시간에 배웠는데 한번 훑어보시고. 이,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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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.
유, 유.
유치원.
유치원.
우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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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유가 아니라 우유.
우유.
아니요. 우유.
우유.
그쵸. 그렇게 발음하셔야죠.
우유. 우유 먹자.
우 발음과 유 발음이 우유.
우유.
그쵸.
우유 좋아, 우유 좋아.
그 다음에 의이 한번 해보세요.
의이.
의도 높은 모음, 이도 높은 모음이었죠. 그러니까 의이, 의이 그 선상에서 그냥 하시면 돼요.
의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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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이.
혀만 움직이시면 되죠. 이 입 모양 이렇게 옆으로 해주시고 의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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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이.
의이. 이게 잘 발음이 안 되더라고요.
의복.
평상시. 의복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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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자에 힘주지 마시고요.
의복.
지금 의자 중요하니까 의복.
의복.
그쵸. 이게 잘못하면 의복이 돼요. 의복. 그러니까 의 살짝 굴려주셔야 돼요. 이중모음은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. 노래하실 때라든지 그리고 스피치 하실 때 이중모음하고 이제 어때요? 자음하고 붙었을 때 그런 부분. 아까 왜냐하면 이란 글자가 어때요? 이응이 붙었고 니은이 붙었고 히읗이 붙였죠. 그쵸? 그런 부분들을 정확하게 발음하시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이중모음이 잘 나와야겠죠. 다음 시간에는 자음 발음법으로 구분해서 진도 나갈게요.
평소에 말할 때 내 말을 잘 못 알아먹는 사람들이 많다면 꼭 이 연습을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나요.